안녕하십니까, 지게김입니다. 팔 톤 지게차 이천구 년식 포스풀 자동발 삼천오백 마스트에 캐빈, 에어컨 없고, 암, 저기 지금 유리, 천장 유리 가르려고 콘크리트가 묻어가지고 가르려고 빼놨고요. 요거 전부 따다기로 다 때려내 가지고선 깨끗하게 새 차로 만들어 보이겠습니다. 타이어 상, 상태는 아주 새거급입니다. 차도 새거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현대거 이십일 년식 듀얼 삼 단 마스트에 사천오백육십 올라가고요. 파이브 스풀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, 이천사백 시간 돌아갔고요. 지금 청소해서 여기 마당이 좁아서 평택에 평송중기로 그쪽으로 옮겨놓고 그쪽에서 팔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말고 지금 십구 년식 똑같은 거 듀얼 삼 단 마스트 그것도 먼저 갔어요. 이거는 윈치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값만 해도 삼백만 원이 넘게 들어가요. 그러니까 요거 장착이 되어 있는 게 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지금 구리스 주입해서 전부 다 해서 그쪽으로 가서 그쪽 평송중기 사장님한테 판매하도록 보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일 같은 거 싹 점검을 했으니까 가서 그냥 바로 탈 수 있는 거니까 이거 엔진 세척했고요. 이렇게 해서 문의를 주시면 그쪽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, 마당이 좁아서 어제 정리하고 넣다 보니까 뭐 너무 좁아요, 마당이. 지금 여기는 육십 대밖에 못 나요. 예, 육십 대가 꽉 찼고요. 어, 평, 평택 쪽으로 하고 여기 화성, 화성에 몇 군데 또 갖다 놓은 데가 있는데 뭐 찾으시는 거 있으면은 제가 최대한 맞춰 드리겠습니다. 요거 필요하신 분 문의 주십시오. 이십일 년식 칠 톤 듀얼 삼 단 파이브 스풀 유압 인치 에어컨 히터 후방 카메라 에이아이 초음파 센서 완전 풀옵션입니다. 다 달렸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금액은 금액은 원래 시세는 이십일 년식이 두산 거 같으면 칠천에 나가요. 칠천. 뭐 백십 마력짜리들이 칠천에 실제로 나갔고요. 예, 현대 거는 한 이백 싸게 육천팔백, 육천칠백 뭐 그 정도에 해보겠습니다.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지게김이었습니다.